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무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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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
아니 여러분 이게 가능하다고요?
이거는 아니야. 무게 무게보다 무게 무게 중심이 안 깨져요, 형.
이거 이거는 깨질까 봐. 아 그래 이거?
어. 어.
잠깐만 들어봐봐 무게가. 어? 괜찮은데?
근데 이 무게 중심이 무게 중심이 문제야. 무게 중심이.
아, 한쪽에 쏠려서
어, 어. 그러니까 이게 어, 어.
아 그렇네.
이렇게 날리면 어때? 중심을 밑으로.
아 근데 그러기엔 너무 좁아.
음, 맞아.
이건 내 자신이 없어요. 아까 침대만큼 자신이 없어.
오케이.
이게 이렇게 들면 무게가 아 이렇게?
아, 저거 아쉽다. 첫 번째 침대.
괜찮을 것 같은데?
근데 지금 요...
그렇게 날려야 돼.
잠깐만.
이게 무슨
안 나가죠.
안 나가지네.
아무도 이제 캐리 쓰고 싶지 않아 하는 사,
안 나.
그러니까
사장이.
어 됐다.
아니
아 근데 여기서 한번 올려야 되네.
아무도 캐.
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는가?
What? 이게 다시 못 들어오겠어 얘. 네.
누구세요?
어서 오십시오.
아하 하.
오빠 지금 엄청 재밌는 장면이
방금 뭐가 땅으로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?
맞아요.
이거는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
우리 침대 날렸어. 두 개나.
매트리스.
이거는 안 될 것 같아.
아 이건 빼는 걸로 오케이.
이건 안 돼, 안 돼.
어, 이건 빼자.
그래 현실적이다.
이건 안 돼.
그럼 이제 이제는 그럼 이제 내려가서 오면 될까요?
요건 안 돼.
디다디다디다디다도 디다디도 디다디.
요건 안 돼. 들어올 수는 있는데 여기까지.
2차 공전이다 이거.
여기서 형이 아니면 이거 완전히 이렇게 해서 하려고 하면은 여기에 걸리고 위에가.
어. 아 맞네 이게.
어.
예.
아, 바지 바꿔줘.
굉장히.
저것들 여기 저기까지 던졌단 말이에요? 지금 방을 넘긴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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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한번 해봐야 돼.
어. 아까는 형 안 된다 했다가 한번 성공하고 나니까 맞들려서 맞들렸어.
맞들림.
근데 이게 근데 던질 의미는 있다 생각하는 게 이거 계속 저기 밑에까지 쭉 내려가서 하기는 좀
뭐 이거 분해 안 돼 근데?
옮겨야지 뭐. 입시다.
안 던지고?
던지고.
유튜브 가게 아쉬움.
다 자신 자신 있어요? 나는 이제 자신이 없어졌어. 형 자신 있으면은 한번
아 이거
역시 한 번 한 번 실패했던 기억이
도전.
이거 호흡이 중요해 호흡이. 아까 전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힘이 다 모아져야 되는데.
그렇게 무겁진 않은데?
그러니까 그렇게 안 먹었다니까.
그럼 한번 들어가. 그 가봐, 가봐, 가봐.
던진다고?
던져보라고?
모아줘야 되는데.
어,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?
아까 그렇게 안 먹었다니까.
그럼 한번 들어. 그래 가봐 가봐 가봐.
던진다고?
던져보라고? 어 조심해 형.
이게
팔 팔
어, 어느 어느
쫓겨나는 거
팔 팔 조심해 팔 조심해 팔 조심해.
어, 어, 어느 쪽으로 해야 되지?
형 살짝 어어어.
이렇게 돌려야겠다.
형 팔 조심해야 돼.
아니 반대인 것 같아.
888.
팔 팔 팔. 오케이 오케이. 팔 조심하고 거기 가, 난간에 올려봐. 어. 어. 거 걸려. 오케이 오케이.
이거,
앞에 두 명, 뒤에 두 명?
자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거든.
이거 오빠들 재밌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거 담은 못 넘길 것 같은데 이거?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서 들고 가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있잖아.
그치. 그치.
저 담이 생각보다 높아요.
어어어 대려.
이게
근데 문제는 이게 위에가 그 턱이 있어서
어.
맞아요 형 일어서셔도 위에 위가 닿아요.
걸릴 수도 있어서
이거 담네.
아니면은 여기서 진짜 이렇게 할 테니까 나 지금 들어 올렸잖아.
어.
여기서 바로 해서 확 던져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걸로 해볼까요?
최소한으로 한 번에
해봐 마라. 해봐 마라.
해봐.
예?
어떻게 어떻게 하자고?
밑에 안 붙겠지? 여기서 그냥 던져. 여, 나 지금 여기 팔 잡고 있거든.
내가 이게 그니까 그 활주로를 만든다 이거지 앞에 있는 사람이.
그치 그치 그치. 우리가
어, 자세 자세
네 제가
여기서 우리가
됐어요?
밀어줘야 돼요.
힘을 줄 거야.
뒤에 두 명이
어
뒤에서 힘을
해줘야 돼요.
우리가 힘 줄 거야.
받고.
어.
네.
여기 밑에죠?
나도 밀을까?
자,
네.
아, 아 자리가 안 돼.
괜찮아?
자세가 안 나올 거야.
준비됐어요?
어 준비됐어.
오케이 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.
괜찮아? 야, 뭐해라. 야, 뭐해라, 괜찮아?
야.
괜찮아?
괜찮아?
머리 머리 아플 것 같은데?
나 머리 박았어. 괜찮아? 잘 날라갔네.
어, 어디 어, 어디 어디에 박았어?
원래 날라가다 이거 빵 박았어.
아, 그 밑에 그거에 박은 거다 봐.
어.
저거.
어, 뭐해.
괜찮아?
어, 근데 피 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니야.
아 이거 빨개져서 살짝.
부은 거 아니야? 부은 거 아니야?
아니 뭐 그렇게
좋은 거 아니야?
얼음 있나요?
세게 다치지 않았어.
아니, 이렇게 확.
야 그래 잘 내려갔다 그래도. <laughs> 얘 얼마나 많은 노동력 세이브한 거야. 다 던져. 씨.
아, 근데 내가 아까 여기서 이렇게 잡을 때 느낌이 좀 오긴 왔어요.
어. 어.
자세가 편했거든.
어.
여기서 이렇게.
물리학과 출신.
뭐요?
물리학과 출신.
개선됐어.
아, 물약과 지시 아니라 이게 자세가 딱 괜찮았어. 편했어, 여기서.
어. 그러니까. 아, 근데 뭐해, 머리가 이렇게.
근데 나는 오히려 뒤에서 미는 입장에서는 아 이 각이 나오나?
근데 하나 걱정됐던 건 저 턱이었었는데 턱을 그냥 약간 뚫고 그냥 가버리더라고.
어.
그치, 그치. 다 봤어.
어. 어.
내 머리에 났어.
그럼 이건
야, 여기 포병 출신 없어? 포병?
아, 소용이 없네.
포병이.
저게 닿을 뻔한 걸 무엘이 머리로 딱 해가지고
어 맞아요.
그러니까,
방향 조절 딱!
내 머리로 딱 해도
그거야.
딱!
자신 있어.
어. 너
어.
딱 방향 조절.
머리가 방향에 맞춰졌어.
머리를 써야 돼 사람이.